이 부정적인 그 사람이 많으면 내가 사역을 안 해. 사역은 안 하고 그건 따로 분위기를 다 조성이 될 때까지는 안 한다고. 원리를 아니까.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언제 역사하는가, 왜, 무엇을 목적, 그것이 성령의 법칙이라, 법칙. 물 항아리에 여섯 도가지에 넣고 언제 어느 때 역할, 그 역할이야. 그걸 이제 우리 속에 넣고 이제 때를 기다림인데 그게 숙성되어진다. 나는 이렇게 숙성, 성장으로 말 안 해요. 내 용어를 써도 성장이라. 성장하는 건 그냥 자라는 거지만은 숙성은 발효가 돼가지고 변하는 거야. 누룩이 변화를 시키는 거야. 그래서 성경에도 누룩이 있는 떡, 새 누룩, 헛누룩 자꾸 이렇게 말해요. 성경의 의미를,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봐야 되지 성경이 열리지. 옛날식으로 그래 하면 그 옛날 구약은 구약대로 이해가 되고 자꾸 이해가 안 돼. 나는 지금 원리로 자꾸 열고 이렇기 때문에 우주 만물의 원리를 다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볼 수 있는 눈도 열릴 뿐만 아니라 이 구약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서 구약을 어디를 봐도 내가 보여.
아멘.
그래서 물어봐라 이렇게 한다 내가. 어디든지 탁 쳐놓고 물어. 내가 대답 하나 안 하나. 그거는 좀 과장된 과한 말이지만은 조금 읽어보는 거야. 문장을 읽어보고 앞뒤 흐름을 보는 거지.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 부분이 있어. 그게 복음이야. 복음적으로 알아라. 복음적으로 안다는 것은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내 속에 와서 가르쳐 준다 이거든. 보혜사 성령이 해석을 해준다. 생각나게 해준다 이 말이거든.
아멘.
어떨 때는 머리가 복잡할 때는 생각이 안 나. 해석이 안 돼. 그러나 내가 그렇게까지는 말할 필요가 없잖아. <laughs> 좀 이제 과장해서 말하는 거지. 정말이요. 내가 이거 다 보면 나는 구약은 내가 딱 한 번 읽었다 그러잖아. 그것도 1년에 읽은 게 아니고 몇 년 걸려서 읽었어. 그래도 목사니까 한 번은 읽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는 아는 건 십자가 도밖에 몰랐어. 성경을 에베소서만 알았고. 그래서 사복음서 보면은 그걸 다 말하는 그 원리적으로 다 있어. 다 같아. 한 가지야. 요거만 여러분들이 틀을 세워라. 이게 틀.
아멘.
구조. 어? 시스템.
우리 몸의 구조, 시스템, 요거 틀을 아굴 세우라. 그 계시록에는 포도즙 틀을, 진노의 포도주를, 포도즙 틀을 깨버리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진노를 다 쏟아버려요. 포도즙은 포도주하고 달라. 혼인잔치에는 포도주지, 포도즙이 아니야. 포도즙은 아직까지도 율법적인 말씀을 말하는 거야.
아멘.
율법적인, 아직 숙성 안 됐다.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숙성되지 변화되지 않은 상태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상태가 포도즙이고, 또 그렇게 돼서 포도즙으로 가르치는 건 안 되는 기라.
아멘.
하나님 진노가 있어. 저주가 남아 있어.
아멘.
이걸 깨트리는 게 십자가야.
아멘.
그게 십자가. 계시록도 십자가로 도로 풀면 정확하게 풀려. 나를 고치는 거니까. 나를 고쳐야 돼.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니까. 그거는 보혜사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스스로 회개를 할 수가 있어요. 회개한다고 회개가 되나? 말씀대로 살고 싶다고 해서 되나? 안 돼. 그래 할 수 있으면 내가 우리 하나님 왜 믿어? 예수님 왜 믿어? 다 이게 보혜사 성령이 가르쳐 주고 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 그렇게 우리가 용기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는 이 보혜사 성령이 와야 되는 거야.
아멘.
보혜사 성령하고 성령하고는 달라. 성령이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완성되어지고 난 후에 역사하는 성령이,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의 성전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주시고 죄와 의와 심판을 깨닫게 하는 거야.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이 얘기야. 이것이 그냥 예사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생명 걸어놓고 천국에 들어가라, 이 말이야. 현재 죽어서 가는 세계가 아니고,
아멘. 아멘.
현재에 이 세상에 살아서 천국에 들어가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내한테 있어야 내가 예수님하고 함께 올라간다, 이 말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내가 없으면 네가 무슨 재주로 올라가? 그래서 독생자의 그 영광이 보통 영광이 아니다, 이 말이야.
아멘. 아멘.
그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넘치더라. 우리가 예수 없이 그냥 교회만 나오면 천국 간다, 이거는 틀린 말이야. 가짜 말이야. 성경에 보면은 그거를 가짜 진짜로 얘기하는 걸 바리새인들 얘기하지만은 그 바리새인이라는 속성이 뭐냐, 이 말이야. 예, 오늘날 현대말로 뭐냐, 이야. 학문적으로 연구만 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야. 니고데모처럼 어떻게 해야 거듭납니까? 모르는 거야. 사람이 그런데 우리가 문자를 알다 보니까 거듭난다는 것을 다 거듭난 것으로 생각하고 우습게 생각하더라고. 두 번 세례받는 것을 거듭나는 거야. 바로 볼 수 있는 거야. 어? 거듭난다는 단어는 우리가 알아. 아는데 두 번째 세례를 받으면 바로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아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지만은 또 불세례가 남아있어.
아멘.
그래서 예수님 내가 불을 던지러 왔다.
아멘.
불을 던지러 왔다.
아멘.
불이 붙었으면 내가 얼마나 좋겠느냐. 그 이 3단계를 생각해야지. 그래서 삼위일체식 성경 해석법이라 이렇게도 말하고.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단어가 똑같은 단어이면서도 다르고 다른 단어이면서도 같아.
아멘.
<laughs> 그 의미가 같다 이 말이야. 단어 자체는 다른데 그 의미와 뜻은 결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로 와 있어야 된다. 복음적이라야 된다. 천국이 내 속에 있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 열쇠를 내가 주었으니까 풀어라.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것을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대로 선지자를 대접해라. 선지자가 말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라. 이 얘기야. 신학자를 소홀히 하지 말라. 이 얘기가 아니야. 우리 개념은 달라. 선지자하고 선각자를 말해. 선각자. 선지자. 지식으로 많이 아는 거하고 깨달아서 아는 거하고는 달라. 선지자는 그래서 미리 내다본다. 선은 미리 깨달았기 때문에 미리 내다본다. 멀리를 볼 수 있고 미래를 볼 수 있다. 이게 미래는 하나님께 속한 거야. 우리 사람은 몰라. 그 시와 때는 아무도 몰라. 여러분이 언제 얼마나 공부를 해가 성경이 열리는지 그것도 아무도 몰라. 그거는 하나님만 아시는 거지. 그건 그 사람의 수준과 상태와 따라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천국을 침노하는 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그에 따라서 다르다는 얘기야.
생명 걸어놓고 전쟁터에서 싸우라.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선택해라 이 말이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우리가 어려운 거야. 실제적으로 이럴까 저럴까, 이럴까 저럴까 할 때 내가 선택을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실수가 많고 문제가 많잖아. 사실은 우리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이 선택의 문제가 정말로 하나님이 지혜롭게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그것을 알고서 갈라 쪼갤 수가 있어야 돼. 갈라 쪼개지를 못해. 이것이 육신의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 갈라 쪼개지를 못해. 그러니까 이걸 갈라 쪼갤 수 있기 위해서는 육성이 죽어야 되는 거고, 육성이 죽어도 또 교만이 죽어야 내가 안 나오는 거야. 자아가 안 나와. 자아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내가 내가 하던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는, 구약에서는 이 마귀로 틈타게 되는 그 순간을 말하는 거야. 마귀로 틈타지 말게 해라. 마귀가 틈타버리면은 그 죄와 사망의 세력이 우리를 지배해버리니까 그럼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내 마음대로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충동적인 것들은 전부 다 내 본성에서 나오거든. 충동적이야. 그 적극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되게 충동적이야. 그래서 성령은 좀 더 깊이 생각하면서 내가 성령께 훈련이 돼야 되는 기라. 그래, 믿음의 군사가 돼야 되는데 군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든. 그래서 영성훈련이라 하는 거야. 영성훈련. 훈련이 되는 것이 이제 습관적으로 자꾸 반복하면서 내가 이 기능이 나에게 생기는 거야. 이해가 갑니까? 전쟁터에서 나갈 때 천국을 침노할 수 있는 그 훈련이 돼야 그걸 내가 할 수 있는데, 총 쏘는 법도 배워야 되고 <laughs> 칼 쓰는 법도 배워야 되고 말 타는 법도 배워야 되는데, 요즘은 말 타는 게 아니고 탱크, 비행기 타고 다 싸우잖아. 에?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그 옛날 단어로 이해를 하면 안 되는 기라. 백마 탄 사람은 흰말과 백말은 같은 말이야. 흰말은 한국말이고 백마는 그 한문인데 실제적으로 같은 말이야. 흰 하얗다는 내 뜻인데 진실과 충성이라. 진실하고 충성된 마음은 끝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 이 말이야. 전쟁터에서 이길 수 있는 말을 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있는 사람은 진실과 충성하는 사람이라. 끝까지 우리가 변화되지 않고 참 끝까지 변덕을 안 부리고, 그래서 변덕 부리는 사람은 그래서 반석이 못 돼. 반석 같은 믿음이 아니고 모래 같은 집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그런 인생을 사는 거야.
변덕이 내가 알고 보면 참 변덕이 인생 많이 버렸어. 사업 요구하다가 막 뭐 싫으면 저거 하고 막 저 옛날 건 돌보기 싫더라고. 그러니까 자꾸 사업도 한두 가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한 가지로 꾸준하게 해야 돼. 꾸준하게. 그리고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있어. 타란트가 있단 말이야. 그 타란트를 땅 속에 묻어주지 말고 잘 살려야 해. 그래 보니까 대전에서는 참 여자가 무식해도 성령이 충만하니까 지혜롭게 목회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 어려운 사회에 힘들어도 다 지금 문 닫고 있거든. 근데 그거는 끄떡없어. 네, 그거는 뭐 공개적으로 얘기하기가 어렵고, 그것도 이제 한번 온다 그랬어. 도대체 말이야, 성령 충만이 그냥 막 이렇게만 한 줄 알았더니 말씀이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깨달은 거야.
아멘.
말씀 충만이 안 되면은, 말씀도 그냥 성경 지식을 충만한 게 아니고 말씀 충만, 말씀을 바로 예수님이다 이 말이야.
아멘. 아멘.
말씀이 그리스도라 이 말이야.
아멘.
그게 하나님 안에 스스로 계시는 독생자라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생각을 안 내려놓으면은 자꾸 비판적으로 나를 공격합니다. 나를 공격하는데 나는 그동안 평생을 공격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왜 저렇게 공격하는가 이걸 봤고, 또 여러 가지로 내가 스캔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그걸 또 통해서 내가 또 이걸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을 보는 거, 인간의 본성을 보는 거예요. 여자끼리는 또 화합이 안 되더라고. 남자는 좀 그렇게 덜한데 여자끼리는 절대 화합이 안 돼. 그 여자가 질투가 많다네. <laughs> 그 속성이 남자는 그래 율법적이고 여자는 영적이라. 그래서 여자들이 그렇게 감각이 예민해서 성경이 빨리 열려. 그래서 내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오라 그래요.
아멘.
하는데 여자들은 좀 희왕하게 영적으로 많이 센스가 예민하고 빨라. 남자는 좀 둔해. 어리석하게 바람 피워놓고도 바람 안 피운 척하고 더 가면 여자는 다 감시 다 해버려.
아멘.
알아도 모른 척 하는 사람도 있고, 그걸 알아가지고 갈아가지고 뭐 이혼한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참 문제는 하나님의 진리를 잘 모르니까. 그래서 논리는 논리적이지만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야.
아멘.
진리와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진짜 예배다. 하나님 말씀이 진리와 영으로 조화를 이룬 말씀이라. 야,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아멘.
그게 아니면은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몰라. 하나님과 성령이 조화를 이룬 상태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해가 또 빨리 한 가지로만 얘기하면 빨리 설명이 잘 안 되지니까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내 마음속에 지와 지정의, 지와 의지가 있어야 돼요. 의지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내 몸을 다 드리는 거거든. 의지가 발동이 안 되지만 생각이 있어도 안 돼. 에? 우리가 연구하고 지식 있는 사람들은 의지력이 없어. 실천력이 없다 이 말이야. 실천력이 없는 사람이 지식적인 사람이야. 대개. 대개가 그렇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실천하는 사람들은 보면 주먹이 먼저 앞서. <laughs> 어? 행동이 먼저 앞선다고. 생각이 없어. 생각하는 거하고 행동하고 조화를 잘 이룬 상태가 지정의가 인격이 제대로 잘 갖춰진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 사람하고 속 사람하고 조화를 잘 이루어야지. 겉옷만 입고 속옷은 안 입고 댕기는 사람, 겉옷만 입고 내가 예쁜 브라자를 하고 댕겼다 하는 사람도 있잖아. 예. 그 조화를 잘 이루는 게 두루마기라 그래. 계시록에는 두루마기. 예? 두루마기도 빨아 입어야 돼. <laughs> 흙을 자꾸 묻으니까.
아멘. 아멘.
원리니까 간단하잖아.
아멘.
성경 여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그런데 이제 요것만 자꾸 하고 내가 먼저 가지고 있는 선입관을 내려놓으면 되는다 이 말이요. 그래서 임마누엘 예수님이 오기 전에 내보다 먼저 들어온 것이 다 도적이요 강도라 하는 거야. 그게 우리를 도적놈으로 자꾸 만들어. 내가 목사님들 다 가르치고 전부 다 도적놈이 다 돼가지고 말이야. 내 걸 흉내만 내고 앉았어요. 나는 그런 뜻으로 가르쳐 준 게 아닌데. 그래서 결국은 내가 죄가 많아. 내가 제대로 못 가르쳤으니까. 그래서 제대로 가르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제 누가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 목사님 여기서 듣는데 무슨 소리 하는지 처음에는 잘 안 들리더니 내가 집에 가서 책을 다 읽고 보니까 여기 와서 들으니까 잘 들린다는 얘기야. 그래서 책을 자꾸 보라는 얘기야. 책을 안 봐요.
가서 말이야, 엄두가 안 나. 남은 그 60권이라도 책을 썼는데 읽어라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될 거야. 침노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래야 어떻게든지 그걸 열거하고 찾고 두드려서 그 진리를 찾아내고 보물을 발견해가지고, 야, 여기 발견됐다. 이게 천국이야, 보물이. 이게야, 이 속에서 보물을 발견하는 거야. 그 발견하면 내 걸 다 팔아가 사야지. 내 것도 가지고 있고 말이지. 그러니까 안 되는 기라. 내 건 놔야 돼. 내 거를 놔야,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이 주신 생각, 이 지혜와 영감과 계시와 이것만 탁 있으면은 자꾸 순수한 이게 있으면은 저기 열리는 거야. 그 새벽에 내 복잡한 마음이 없을 때 명상하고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하면은 성경이 빨리 열려. 그 말씀이 자꾸 열려. 그러면 깊은 세계를 자꾸 경험해. 그러면 깊은 세계를 경험하고 기도하면은 시공간을 초월한 세계에 내가 들어가. 그걸 한번 해봐야 돼. 그거 안 해보니까 안 와. 안 해보고 자꾸 지랄들 하는 거야. 뭐 지랄이지 뭐 그거. 해봐야. 그러면 기도가 깊이 들어가면은 내 잡생각이 없어져. 그럼 집중력이 생겨. 깊이 깊이 들어가니까 그 시공간을 초월한 세계에 내가 빠져버려. 내가 그래 들어갔는지 몰라. 12시에 기도 들어간 것이 이게 새벽 다시 내가 뿌덕뿌덕 문 열고 돌아니까 그게 보이는 거야. 나도 그게 이제 뭐 그거지. 지금은 그때는 뭔지도 몰라서 그런 현상이 뭐건지 지금은 말씀이 내 속에 뭐 운동력을 가지고 깨닫게 해서 육성이 많이 깨지고 이제 자아가 죽었고 그냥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어? 나는 이때까지 하나님 내가 얼마나 울고 터지고 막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 예수 참 믿을 때 물론 그렇게 안 믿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되는 사람도 타고나서 타고난 사람도 있고 태어나서 그렇게 된 사람도 있다. 이게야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그래서 타고난 고자도 있고 하늘이 준 고자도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 우리는 신학적으로만 자꾸 고자만 생각하는 거야. 내시만 생각해. 환관만 생각한다고. 왜 한 가지 생각하면 그게 원리야. 원리로 하면은 우리 믿음이 어떤 사람은 부모로부터 태어난 믿음도 있고 배워서 자꾸 이렇게 배워서 되는 믿음도 있고 이제 하늘에서 준 믿음이 있다 이 얘기야. 하늘에서 주는 믿음은, 그리고 하늘에서 믿음은 시공간을 초월한 믿음이니까 하루아침에 꽉 변하는 거, 하루아침에 기적도 나타나고 하루아침에 역사도 일어나는 걸 말하는 거니까 우리 이렇게 알면은 성경이 다 풀리게 돼 있어.
역사적으로 말하든지 혹은 임금의 그 생애를 통해서 말하든지 뭐 시를 통해서 말하든지 잠언을 통해서 말하든지 이 문학을 통해서 말하든지 신학을 통해서 말하든지 철학을 통해서 말하든지 심리학을 통해서 말하든지 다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는 법칙이 있어. 그 잣대로 성경을 해석해야 되는 거야. 그게 황금 잣대야. 구약에서는 지금 구약의 잣대나 이거 율법적인 잣대로 성경, 신학적인 잣대로 공부하면 이거는 갈대 잣대야. 예. 황금, 예수님은 항상 황금이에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야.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 영원히 변하지 않는 성경 해석법, 그 질대, 값어치 있는 거 아주 귀한 거야. 여기 온 사람들은 그 귀한 보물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여러분이 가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그 생명을 예수님 생명과 함께하는 생명이 가장 귀한 거야. 그래서 성경에서는 누가복음에는 데오빌로 각하 그래.
아멘.
여러분이 데오빌로 각하야.
아멘.
존재가 그렇게 귀한 존재야. 우리가 그렇게 값어치 없는 존재가 아니야. 이 값어치 있는 존재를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그래서 피를 흘리고 우리 샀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값어치 있는 노릇을 하다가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네가 그래서 내 피값을 네가 잘 갚아야지. 지도자가 잘못하면 피값 니한테 갚는데. 목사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어떤 사람 와가지고 목사님들이 죄가 더 많아서 지옥에 더 많다 하면서요 그러더라. 그래 맞다 하니까 나보고 나 목사니까 그 목사인 줄 알고 하거든. 그게 니도 목사니까 지옥 갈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 여기 또 무슨 파가 또 이런 거 싶어 가만히 들어보니 그건 권신찬파야. <laughs> 믿으면 천국 불신기사. 그게 이제 믿으면 불신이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신도를 해야 간다 이 말이야. 이해가 갑니까? 내가 생명 걸어놓고 천국에 오늘 다 들어가야 예수님이 있는 곳에, 그래서 하늘이 어딘 천국도 네 안에 있고 내가 재림한다 해도 여기 있다도 말고 저기 있다도 가지 마라. 네 속에 있다. 네 속에 있다. 여러분 속에 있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버려야 되는 거야. 완전히 못 쫓아냈어. 부활한 예수님 와야 내가 고치지. 어? 그래 부활한 예수님 와야 그 보혜사가 와야 죄를 알게 하고 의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그렇게 해서 자꾸 깨달아가면서 하나님 놀라운 축복의 세계에 심판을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너희가 영생을 얻고자 성경을 상고하다 내게로 오려고 하지 아니한다. 그 종로바닥에서 내가 그걸 하나 붙여놓고 했는데 그들 때 보는 사람이 없어. 그리고 저걸 뭐 왜 썼노?
문자적으로만 자꾸 하니까 자기는 구원받았다, 이거 구원받지, 구원을 안 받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영생의 세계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야. 예수님이 하늘 세계에 올라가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 돼야 되고 하늘의 영광이 나타나는 존재가 돼서 빛을 발해야 되고 소금 역할을 감당해서 이 세상에서도 빛을 소금 역할을 해서 부패했는데 지금 소금 역할을 못하니까 사회가 이렇게 부패해가지고 지금 젊은 아들이 미쳐가지고 난리요. 젊은 애들이 지금 뭐 정신병 들려가지고 전부 막 사람 막 찔러 죽이기도 하고 막 말이야. 세상이 이리 돼버렸다고. 우리 소금 역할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내 혼자 나발 불어도 힘이 없어 안 돼. 나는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지금은 여성시대라 여성들이 빨리빨리 성경, 남자들이 안 고치려고 하니까. 남자들은 안 고치려고 해. 목사들은요, 듣더니 난 다 안다고 안 오는 거야. 200독, 2000독 읽은 사람도 보니까 눈에 보니까 도끼가 있어. 아. 마야 알면 마야 알수록 도끼가 더 강해. 그래서 하나님 부드러운 사람, <laughs> 온유한 사람, 또 여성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거야. 짐승 같은 네피림도 학자들은 풀지를 못하고 있는데 그 네피림이 아브라함 이전의 사람이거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온 사람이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은 그래서 두 번째 시험에서 옳다함을 인정받았거든. 그래서 수풀에 어린이야. 우리가 수풀이야. 우리 숲속에서 이 숲을 가시나무도 있고 잡초도 있고 뭐 엉겅퀴도 있고 온갖 뒤엉킨데 여기서 보물을 찾으려고 하니 되나? 아브라함은 봤다는 얘기예요. 성경이 어쩌면 그렇게 그렇게 하나 모순 없이 쫙 끼어지는지, 문자로 해석하면 전부 모순이 다 있어. 다 있어. 이번에 성경이 이게 이런 사람들이 성경을 해석해 가지고 이렇게 이 1,000만 원짜리 광고인데 이게 해가지고 지금 신옥주가 말이지 성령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성령이라고. 그 예수를 거짓말쟁이로 도둑놈으로 만드는 이게 우리 책임이야. 우리 책임이야. 내 책임만이 아니고 우리 다 같이 공유해야 될 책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옵시고, 우리 모두의 죄야. 예, 무서워요. 그래서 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가 돼야 되는데 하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죄래. 할렐루야.
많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 가까워지는 거야. 자꾸 가까이 가는 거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깨닫지 못하면 멀어가는 거야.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laughs> 그러다가 나갔다가 말이 왔다가 왔다가 갔다 왔다가 갔다. 성경을 열어. 생명책에 기록이 돼. 생명책에 기록되는 게 예수님이 내 속에 와 있다 이 얘기야. 예수 있는데도 땅 속에 묻어두면 안 돼. 땅 속에. 땅 속에 묻어두고 자꾸 바쁘다고 그렇게 되면 네가 장구를 치도 모르고 북을 치도 모르고 오락해도 안 오고 고치려고도 안 한다 이 말이야. 아이 참 답답해서 나는 맨날 그 말밖에 뭐 안 하니까. <laughs> 자, 우리 점심 먹고 또.